아니, 아니 집에 이게 있다고? 뭐야? 우연히 이 집의 가격을 알게 됐네. 이 집이 아, 미쳤다. 아, 젠장. 아, 씨, 이것도 부러지고 다치진 않았는데. 아, 나뭇가지로 이렇게 홀이 있어가지고 아, 못 봤네. 아, 으야. 아, 아, 이야. 아, 어디 걸린 걸까? 아, 여기 안에 있네. 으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해? 너 어떡하냐? 으아, 옥순아, 미안하다 내가. 음, 꽤나 호기심. 와, 아, 내비를 이렇게 봐야 돼. 으아, 와, <laughs> 진짜. <laughs> 아, 되게 좋은 데 사신다.
Nè, mẹ nha.
여기 도시 정비가 생각보다 너무 잘 돼 있어요. 와우. 여기구나. 집이 대리석이야. 와. 아, 예. 집 진짜 좋아. 와. 네. 아, 리얼리? 안에 안에다가? 아니, 아니 집에 이게 있다고? 아니 집안에. 와, 대박이다. 성공하신 분이네. 와. 아, 오, 예, 예, 예. 옷 벗어야죠. 여기 지금 삼십 도거든요. 삼십 도. 근데 추운 데서 와가지고 지금 패딩 입고 있어요. 지금 나만 패딩이야. 으아.
와, 와, 와. 집에서도 역시 낭만 킹이었네.
Kim tí vào tắm, tắm rửa.
예. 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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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Ừ. Rồi
어, 오케이. 나 씻고 나서 밥 먹으러 가자는 뜻 같은데. 어제는 사백 킬로미터 운전했어요.
Hôm qua tôi đã lái xe bốn trăm ki lô mét.
<laughs>
đi rừng đừng đi nhiều, hết tôi.
음, 맞아요, 맞아요.
Đi nhiều chạy nó nhiều mệt lắm, cứ ăn này mệt lắm, phải không?
집에서 아, 어.
Này ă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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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à ăn.
앙, 앙, 애플, 앙. 아, 아, 이게 진짜 다시 봐도 대박이다. 채광도 좋고 오토바이도 집 안에다가 이렇게 뭔가 전시하듯이 엄청 막 바퀴도 깨끗하다. 무엇보다 이 잉어 와, 진짜 호강한다. 와, 와, 진짜 대박이다. 와, 여기도 진짜 뭐야, 여기도 있어. 와, 대박이다. 오토바이가 한 대 더 있네? 오토바이 몇 대, 몇 대 가지고 계신 거지? 오, thank you, come on, come on. 이것도 묶어주셨네, 결국. 와, 진짜 고장나긴 했지만 감사합니다. 지금 집 얘기하고 있는데 이 번역기가 오류 나가지고 그냥 뭐 얘기하다 우연히 이 집의 가격을 알게 됐는데 이 집이 한 일억 정도, 한화로 일억 팔백만 원? 와, 이거 한국에 오면 최소 한 오억 이상인데 이 정도 집을 가지고 있으면 중산층인가요?
No, đây đây này,
아, really? 아, middle. 아, 이 정도 middle이래요. 와, 대박.
đâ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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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ây,
아, 아, 딱 중간. 아, I think 여기. <laughs> Me, me 여기.
đây, à, nó yêu lên đây.
<laughs> No, no. 일단 집만 일억이니까요, 여기. 대박이다. 뭐지? 뭘, 뭘 먹는 걸까? 반배오? 샀다. 매운 거 잘 못 먹긴 한데 지금 일단 주시는 거니까 무조건 다 먹어야 되겠다. 와. 뭐지?
Hay là bánh bèo, bánh bèo,
Bánh bèo? 아, bánh bèo.
bánh hỏi,
Bánh hỏi.
bánh nậm,
Bánh nậm. 아, bánh bèo, bánh hỏi, bánh nậm.
bánh bột lọc.
Bánh bột lọc. 어. 음, 약간 살짝 불린 가래떡? 뭔지 모르 약간 이거 뻥튀기 같은 게 있어가지고 매콤한데 바삭거리면서 진짜 베트남 음식들은 너무 재밌고 맛있어요. 음, 맛있다. 이건 뭐지? 이거는 뭐야? 뭐야?
Bánh bèo.
빵, 아, 빰빼요.
Bánh bèo chén.
아, 아 이게 빰빼요구나. 아, 뭔가 새로운 게 나왔는데 이게 빰빼요구나. 아, 피자 모양으로 먹는 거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이게 이렇게 십자로 이렇게
Bánh bèo.
안 빼요.
Bánh bèo.
안 빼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다 이렇게 이게 접시채로 약간 만드는 요리 같아요. 이렇게 한 다음에 어, thank you.
Đi.
이거 좀 맑은 nước 좀 네, 통째로
Ờ,
약간 불린 가래떡에다가 새콤달콤한 소스를 좀 곁들여 먹는 맛. 어, 이거 그 퍼 이게 넣어 먹는 거 쌀국수 이게.
ờ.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뭐야 이거 박인가? 뭐야 이게? 와, 진짜 크다.
Quả bưởi.
아, 보이. 와, 어떻게 나무를 이렇게 S자로 저렇게 어떻게 이렇게 하지? 어, 이거 뭐야 이게? 이건 진짜 낑깡인가? 어,
Tắc.
딱, 딱까이, 딱, 핫거, 핫거, 핫거가 뭐지?
Cây tắc. Hot girl. Hot girl.
핫거? 핫거?
Hot girl.
Hot girl.
Hot girl.
아, hot girl. 아, 아, hot girl.
À, <laughs>
아, 맞아. Hot girl. 예. 맞아요.
em ơi. Anh hỏi tí. Cho anh hỏi tí.
응?
Anh này anh ảnh người Hàn Quốc á, anh xin chụp hình em tấm á.
뭔 소리? 뭔 소리?
Nha.
뭔 소리 그게?
Cam camera.
카메라?
À,
카메라? 가, 아, 같이 찍으라고요?
chụp hình.
같이? 처음 본 사람인데?
<laughs>
노노노노 노노노 노노노노 노노노노노 노노노.
Sao đâu, mấy đứa cho ảnh chụp hình tí là là mấy ảnh mấy ảnh quay Việt Nam mình á nha.
아, 형님 폭주할 거.
Vô, Kim vô đi, Kim à.
예? 예? 아,
Đẹp.
Come on, yeah, yeah. 형님 낭만킹이고 상남자였네. 와, 진짜. 뭐야? Hello, 뭐야? Hello, 뭐야?
Bọn mình đến từ Buôn Đôn nha các bạn nha.
뭐야? 뭐야 갑자기? Hello, hello, 안녕. Hello, hello. 뭔지 모르겠다. 어. 지금 이 아이들 입고 있는 옷이 여기 지역의 소수민족 전통 의상? 에데족? 에데족 맞나? 아무튼 이 지역에는 그런 소수민족이 있는 그런 지역인 것 같아요. 신기하다. 뭔가 사파에 있는 몽족이랑 비슷하면서도 뭔가 다르다. 컬러 조합이라고 해야 되나? 액세서리도 그렇고. 아, 지금 서울의 온도는 지금 이 도고 최저는 마이너스 육 도까지 떨어져요. 이게 이렇게 마이너스 육 도까지. 근데 여기는 지금 이십육 도. 삼십 도 차이 납니다. 삼십 도 차이. 와, 진짜 여기가 사기긴 하다. 날씨 너무 좋다. 습하지도 않고 비도 안 오고 구름도 너무 막 예쁘고. 여기 신기한 게 문을 다 이렇게 확실하게 걸어 잠그고 자물쇠를 항상 이렇게 잠그네. 어.
Cô Bin.
아, 빈. Hello, hi 빈. 야, 방, 방 진짜 좋다. 와. 어, hi 빈. 알았어, 알았어.
Nói tiếng Hàn quốc á.
아니, 아니, 갑자기 서 캠핑하신대? 어? 와, 이거 불나는 거 아니야?
Chà chà.
진짜 불을 피우시네. 와. 베트남 분들도 차, 차 문화가 진짜 있어서 그런지 진짜 항상 차를 즐기는 것 같아요. 불씨가 많이 들어갔는데?
Vịt.
왜?
Thịt vịt.
아, 뭐 오리고기. 아, 오리 직화구이. 근데 이게 불씨가 집안에 진짜 다 들어갔네. 선배님 진짜 집 괜찮나요? 최고다. 조금 무섭긴 하지만 이거는 진짜 무조건 맛있을 거예요. 와. 셰쫑, 셰쫑. 아, 아, 물.
Ăn muối chim.
아, 물. 셰쫑. 아, 소주. 소주. 아, 큰일 났다.
Chuối hột. Việt Nam gọi là chuối hột.
아, 아, 베트남 소주, 주요.
어, 어, 여기가 어디야? 아, Good morning 잉어. 잘 잤니? 이게 딱 지금 뭔가 딱 한국의 그 봄, 가을 아침 날씨 같아요. 딱 시골에 살았는데 나 이런 골목 너무 익숙하다. 우리 집도 약간 이런 골목이 있는데. 아, 근데 오늘 또 어디로 가는 걸까? 어. 일단 여기가 맛집인 이유는 저렇게 가격이 적혀 있어요. 이게 가격 적혀 있는 데는 웬만한 맛집이 맞아요. 왜냐면 일단 회전율이 빠르고 손님이 많이 오기 때문에 저 가격을 일일이 설명해 줄 그런 게 없어요. 그냥 보고 알아서 계산 내거나 알아서 딱딱 할 수 있게끔. 뭔가 이래 나왔는데 이게 이게 분보? 근데 이게 약간 소 꼬리? 꼬리인가 이것도? 와, 엄청 튼실하다. 꼬리가 맞나? 와, 이게 다 살이야. 와, 대박이다. 음, 맛있어. 와, 맛있다. 와. 또 여긴 어딜까?
Cho anh ly cà phê đen đá, pha thường hay gì pha gì á?
비싼 카페다.
Pha phin á. À, cho anh một ly cà phê đen đá pha phin nha.
어,
Phi, phi này là coffee, à, trái cây à.
카, 카, 커피? 예, 커피? 어, 예.
Kim coi.
아, 커피, 커피 빡센데, 지금 아침에. 어. 아, 언제 가는, 언제 가냐고 여쭤보시네요. 전 오늘 시간 될 때 출발하려고요.
Tôi dự định sẽ rời đi hôm nay khi có thời gian.
예. <laughs> 하루 더? 여기 하루 더요? 하루 더 있으라고요? 어. 우와! 야, 역시! 우와, 우와, 너무 빡세, 길이. 으, 이야! 아, <laughs> 까몽. <laughs> 아.